영원한 황제 한 뿌리의 가격이 1200 플로린, 1억 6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거품이 한순간에 빠지면서 95에서 99%까지 폭락한 것입니다. 당시 이 작품을 본 많은 사람은 인생의 허무함 그 자체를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튤립 버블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 용어는 최초의 경제 버블 현상으로 16세기 중반부터 네덜란드에서 튤립이 인기를 끌며 생겨난 현상입니다. 사실 튤립은 네덜란드의 꽃이 아닌 1554년 신성 로마 제국의 오기에르 부스베크라는 사람이 오스만 투르크의 대사로 파견되었다가 튤립 뿌리를 빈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그가 튤립을 네덜란드 식물학자에게 선물하게 되면서 서서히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신기하게도 튤립은 바이러스에 의해 변종이 생겨나게 되어 400여 종의 품종이 개발되었습니다. 그 품종 중에 가장 비싼 것이 영원한 황제였습니다. 튤립 버블이 얼마나 대단했던지 당시 네덜란드 교회 독실한 칼빈주의 기독교인들이 금욕적인 삶을 버리고 튤립 뿌리 구매에 마음을 모두 빼앗겼다고 합니다. 당시의 상황을 너무도 잘 표현한 작품이 네덜란드의 화가 필리프 드 샹파뉴의 해골이 있는 정물입니다. 바로코 시대의 프랑스 화가인 샹파뉴는 브레셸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파리로 건너가 활동했습니다. 샹파뉴는 루벤스의 영향을 받으며 주로 종교화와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그가 그린 해골이 있는 정물화는 제목과 같이 섬뜩함을 느끼게 합니다. 작품에는 해골과 튤립 그리고 모래시계만 돌 위에 놓여 있습니다. 이렇게 해골과 함께 죽음과 허무의 상징인 물건들이 가득한 그림을 바니타스 정물화라고 합니다. 바니타스의 어근은 van to empty, 사라지다, 소멸하다의 뜻을 담고 있는 말에서 왔습니다. 죽음과 덧없음, 무의미함을 의미하는 허무주의 회화 양식을 말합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 전도서에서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말에서 따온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바니타스 정물화에는 죽음과 허무함을 상징하는 물건들을 가득히 배치해 놓는 것이 특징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 구성이 점점 단순화되어 중요한 상징을 나타내는 품들만 배치하여 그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에서 샹파뉴는 특이하게 튤립꽃을 배치했는데 그 이유는 당시 튤립 파동의 영향으로 작가가 의도적으로 그린 것입니다. 알렉상드르 뒤마의 소설 검은 튤립의 소재가 되기도 한 튤립 버블은 그 당시 사회적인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1636년 말까지 튤립 가격은 폭등하였는데 가격이 급격하게 오를 때는 한 달 만에 20배 이상 뛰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급격하게 오르던 가격이 1637년 초에 접어들면서 불과 3개월 만에 시세가 100분의 1로 추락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직공이 1년에 200플로린을 벌었는데 희귀한 줄무늬 튤립인 영원한 황제의 한 뿌리의 가격이 1200플로린이나 되었습니다. 이것은 현재 한화로 환산하면 1억 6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튤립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다가 거품이 한순간에 빠지면서 어처구니 없이 가격이 95에서 99%까지 폭락한 것입니다. 그러자 샹파뉴는 많은 바니타스 상징물을 다 제거하고 단순하게 그들이 뼈저리게 경험한 헛된 꿈이었던 하나로 바꾸어 배치한 것입니다. 당시 이 작품을 본 많은 사람은 인생의 허무함 그 자체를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이 작품에서 죽음을 기억하라, 메멘토 모리라고 외치는 해골과 시시각각 죽음이 다가오고 있음을 상기시키는 모래시계는 당시 튤립이 주었던 허망한 꿈과 함께 인생의 덧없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열왕기상 11장 42절 43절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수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누렸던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었던 솔로몬의 인생이 단 두 줄로 요약된 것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 1장 2절에 한 줄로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공수래 공수거의 인생은 한마디로 허무하고 의미 없음입니다. 그런데 그 허무한 삶을 알면서도 많은 사람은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모으고 더 높이 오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지혜를 소유했던 솔로몬조차 그의 인생이 끝날 즈음에서야 자신이 얼마나 바보 같은 삶을 살아왔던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난 후에 뒤돌아보며 꼭 그렇게 살아야 할 필요는 없었는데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허무한 인생은 모든 인간에게 주어지는 인생의 해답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그 허무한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릴 때 감사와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한 인생으로 변화됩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하루를 정성껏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매일 반복되는 일상을 소중히 여기며 삶의 작은 순간마다 감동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감사하며 주어진 것에 성실히 살아갈 때 허무함으로 가득한 세상이 소망과 기쁨으로 가득한 삶으로 변화될 것입니다.